음, 안녕하세요. 이제 스윙 분석을 좀 해드리면요.
고원준
어, 전체적인 뭐 스윙의 개념은 나쁘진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어드레스를 이제 하셨을 때 체중이 좀 뒤쪽에 있으시는 경향이 좀 있으시죠.
고원준
체중을 좀 더 앞쪽에다 둔다고 생각을 하실 거고, 그래서 이제 스윙을 이루었을 때 스윙의 패스는 이 빨간색 라인대로 잘 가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오른팔이 구부러짐으로써 약간 채가 처졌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여기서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오른팔 자체가 너무 많이 벌어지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선수들하고 이제 비교해서 보게 되면 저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오른쪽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는 느낌이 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들어가고 저 다운스윙 내려오실 때 이렇게 몸이 회전이 되면서 이 오른손이 이렇게 풀어지면서 턴오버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회원님 같은 경우는 오른팔이 계속 밑으로 들어가죠. 예, 회전이 안 되고 여기서 채가 이렇게 들떠, 들떠지는 느낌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회전이 돼주는 느낌이 들어줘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저 오른손 그립은 조금 더 돌려 잡는다고 생각을 하셔서 더 엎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죠. 그래서 선수들하고 비교해서 보면 저 오른손 자체가 엄지손가락이 확실히 덮어져 있는 거고, 본인 같은 경우는 오른손이 뒤로 돌아가 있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저 백스윙을 이제 이렇게 이루어졌을 때 보면 이렇게 오른팔이 이렇게 펴져 있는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팔이 구부러져 있죠. 그래서 이제 백스윙 올라갔을 때 손의 위치가 너무 머리 정수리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이쯤에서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지 스윙의 아크가 커지는데 너무 들어갔죠. 그 상태에서 뭐 똑같이 여기서 코킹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내려와 줘야 되는데 풀어진 상태에서 공을 밀고 계시는 거죠. 치고 나서 이렇게 토크의 작용 때문에 회전력이 생겨서 이렇게 그립의 엔드 부분이 접어지는 느낌이 들어줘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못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어, 일단 백스윙 자체를 범위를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백스윙을 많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지면하고 평행하지는 이, 이 오른팔 피면서 이렇게 갔을 때 이 백스윙의 모습하고 아까 처음에 하셨을 때 회원님이 백스윙의 모습이 현격하게 차이가 나죠. 지금 보면은 많이 넘어간 거, 왼팔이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 임팩트 순간에 이 왼쪽의 모서리로 내려와서 딱 버티는 순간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턴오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스윙을 좀 전반적으로 좀 짧게 하시면 훨씬 효율성이 좋지 않을까, 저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일단은 백스윙을 했을 때 지면하고 지면하고 평행하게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저 여기까지만 이루어지면 이 반동에 의해서 채가 자연스럽게 니은자가 만들어지고요. 여기 왔을 때 좀 왼팔을 피면서 여기서 딱 변, 벽을 딱 만들었을 때 그 반동에 의해서 니은자가 만들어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그래서 어드레스 모습을 이제 보시게 되면 저 이거는 되게 많이 주저앉아 있는 느낌인데 지금 왼쪽 모습은 같은 거를 보면 되게 이렇게 기울여져 있는 느낌이 들죠. 저 스윙을 이렇게 이제 어드레스를 하시고 요 라인을 하나만 그리면 저 치고 나서 여기서 내가 몸이 이렇게 들리고 갔었는데, 네, 여기서 라인을 그리고 우리가 스윙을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면 백스윙 갔다가 땅 치고 나서 보면 확실히 여기서 이렇게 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채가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팔꿈치가 뒤로 이렇게 빠졌던 부분이 여기서는 제가 잘 이렇게 접어지는 느낌이 들죠. 네, 요렇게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이 척추 각도가 들리는 각도도 스파인이 유지가 되는 각도도 훨씬 더 개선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